충청북도는 차세대 방사광 가속기 구축 타당성 토론회를 국회의원 회관에서 개최했습니다. 토론회는 이시종 지사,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부원장, 청주시장, 가속기 전문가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방사광 가속기의 신규 구축에 대한 타당성과 정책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충청북도는 차세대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을 유치하고자 지난 십일 년간 부단히 노력해왔다며 방사광 가속기 연구센터를 기반으로 신산업 혁신벨트 구축을 통해 충북이 제조혁신과 기술 강국이라는 시대적 요구에 중심적인 역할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K-뷰티를 전 세계에 알리는 자리 이천십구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 개막이 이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케이티엑스 오송역 일원에서 개최되는 이번 행사는 우리나라 최고의 수출진흥 엑스포로 개최됩니다. 충청북도는 국내 화장품 산업의 수출을 촉진하고 아시아를 대표하도록 강소기업 유치와 진성바이오 유치에 온 힘을 쏟았습니다. 특히 국내 대표 화장품 기업들을 대상으로 비투비 중심의 비즈니스 기회가 제공되는 기업관이 운영되고 일일 오백 회 이상의 수출 상담이 이뤄지는 비즈니스관은 화장품 산업 수출 시장 확대의 핵심 공간이 될 전망입니다. 아울러 국내 강소기업들의 우수한 화장품을 구매할 수 있는 마켓관과 기업 외의 화장품과 뷰티 산업 전문가들을 위한 컨퍼런스까지 개최해 국내외 화장품 시장 동향을 공유할 계획입니다. 조직위는 관람객들을 위해 바디 페인팅 쇼와 유명 뷰티 크리에이터 강연, 뷰티 코스프레, 뷰티 체험 프로그램 등 다양하고 흥미로운 이벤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번 엑스포는 아시아는 물론 중동과 유럽 등 해외 사십여 개국 바이어들도 많은 관심을 갖고 참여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는 확산 우려가 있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방역에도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선 전국에서 많은 관람객이 모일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박람회장 소독을 강화합니다. 또한 출입구와 관람객 밀집 장소에 소독 발판과 손소독약을 비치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이번 엑스포는 K-뷰티를 세계를 물들이다라는 주제로 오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오일간 케이티엑스 오송역 일원에서 열립니다. 씨비아이티비 신국진입니다.
충청북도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 하반기 공모에 도내 다섯 곳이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향후 사 년간 총 이천백삼십일억 원의 예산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지역으로는 충주시 수안보면 중심시가지형, 옥천군 대학타운형 등 중앙선정 두 개와 충주시 교현동 우리 동네 살리기, 청주시 영운동 주거지 지원형, 괴산군 괴산읍 일반 근린형 등 광역선정 세 개입니다. 충청북도는 상반기에 선정된 음성군 일반 근린형 사업까지 포함하면 모두 여섯 곳이 선정돼 올해에만 국비 오백육십억 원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충청북도가 지방자치단체 재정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이백사십삼 개 지방자치단체의 지난해 재정운영 현황을 분석해 발표한 결과 특별광역시 중에서는 대전을, 도단위에서는 충북을 각각 최우수 자치단체로 선정했습니다. 재정 효율성 부문에선 청주시와 음성군이 각각 우수 지방정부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에 따라 최우수나 우수 지방정부에는 행정안전부 장관 표창과 특별교부세가 성과 포상으로 지급됩니다. 충북도 내 세 곳의 산업단지가 신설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시도가 마련한 이천십구 년도 산업단지 지정계획 변경안이 지난 팔 일 산업입지 정책심의회에서 원안대로 승인했습니다. 이번 변경안 통과로 추가된 산업단지 중 충북은 청주 하이테크밸리 일반산단, 충주 드림파크 일반산단, 증평 초중 일반산단 등 세 개가 새로 포함됐습니다. 국토부가 산업단지 지정계획 변경을 시도에 통보하면 각 시도는 산업단지 지정계획을 공고한 뒤 산업단지별로 자체 승인 절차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이천십구 청주 문화재 야행이 오는 십이일부터 십삼일 오후 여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 중앙공원, 성안길, 용두사지 철당간, 청년각에서 열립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문화재 인증 스탬프 투어, 조선의복 입고 놀자, 청주의 문화재 골든벨을 울려라, 무형문화재와 연계한 체험, 전시, 공연 등의 프로그램이 이어집니다. 이와 함께 성안길 상인회는 야행맞이 특별 할인 행사도 진행합니다. 옥천군이 개인 주택의 담장이나 대문을 헐고 주차장을 조성하면 비용의 최대 구십 퍼센트를 보조합니다. 개인주택은 면적과 주차 면수에 따라 육십만 원에서 최고 이백만 원까지 지원하고 공동주택은 주차장을 확충하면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옥천군은 이 같은 내용의 개정 조례안을 입법 예고하고 오는 이십일일까지 주민 의견을 듣습니다.
음성군이 다문화 가정 여성과 어르신들을 위한 검정고시반을 운영합니다. 검정고시반은 내년 사월과 팔월에 실시되는 중학교 졸업 학력인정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어르신과 다문화 가정 여성 등 열네 명을 대상으로 매주 세 차례 운영됩니다. 음성군은 지난해부터 성인 초등학교 졸업 학력인정 검정고시반을 운영해 열여섯 명의 합격자를 배출했고 올해부터 중졸 검정고시반도 개강했습니다. 이천십구 보은 대추축제가 십일일 개막식을 열고 오는 이십일까지 열립니다. 대추축제는 보은읍 뱃들공원과 속리산 일원에서 열리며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공연, 전시, 체험행사 등이 다채롭게 펼쳐집니다. 또한 보은 명품 대추를 비롯해 청정지역 보은에서 재배한 팔십여 종의 농특산물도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